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힘겨운 일이 있더라도 구원은 어떤 자가 받는다고요? 언제까지 견디는 자가 받는다고 했습니까? 예, 끝까지 견디는 자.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광야 생활이 좀 짧았더라면 아마 죽는 사람이 더 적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세월이 일주일이면 다 당도하리라 생각했던 것이 열흘이 지나고, 열흘이면 당도하리라 생각했던 것이 한 달이 지나고, 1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40년이 걸려버렸습니다. 인내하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 중간에서 모든 원망과 불평과 불만과 각양각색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도하는 이 같은 그 입장에 그들은 서서히 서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인내가 약했습니다. 뭔가 가나안 땅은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미지의 세계로 그들의 마음에 서서히 자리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나 끝까지 믿고 여러 가지 광야의 그 괴로움과 사막의 불볕더위와 온갖 그 참 불뱀과 전갈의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인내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영접하고 받아들였던 사람들, 40년 뒤에 일찍이 이스라엘이 누려보지 못한 영화로운 그 영광이 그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늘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다고 한다면 이 믿음의 생애가 날마다 즐거울 수는 없습니다. 왜 날마다 즐거울 수는 없느냐 하면, 날마다 즐겁다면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에게는 그만 십자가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이 일에도 십자가요, 저 일을 하려고 해도 십자가요, 여러 가지 많은 괴로움과 고난과 그 역경과 싸워가면서 하늘 천국을 향해서 한 걸음씩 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쁨은 훗날에 무한정 주실 테니까 이 땅에서는 잠시 잠깐 그리스도와 똑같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르라고 했기 때문에 십자가와 같은 괴로움 연속 속에서 우리 복음의 길과 믿음의 길이 걸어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는 그 받는 영광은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과는 비교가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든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같이 결단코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우리 중에는 또 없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 비유 중에 그리스도를 우리가 떠나게 될 때에 우리의 심령의 영적 상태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마태복음 12장의 말씀을 함께 열어주십시오. 마태복음 12장 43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서 보니 그 집이 비어있고 소제되어 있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도 더욱 심하게 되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하고 했습니다. 이 집이라고 비유되어 있는 그 사람의 속으로 들어가더라 하고 했습니다. 그 심령을 이제 침투해서 들어간 것입니다. 일곱 귀신을 데리고 그 사람 속에 들어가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 형편보다 더 악하게 되었더라라는 이 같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더욱더 성결하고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충실한 가지들이 다 되어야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